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삼성전자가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음봉 음봉 살짝 조정이 들어와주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이 구간 주가가 혹시라도 눌림이 들어오면 우리는 좋아해야 되죠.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절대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왜? 이미 70,200원에서 많이 상승을 했다. 우리 8만 전자 8만원에 안착하면서 분위기가 상당히 호전되고 좋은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미 주가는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지난번 이 시간 우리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온 구간 계속해서 상승 상승 상승, 그죠? 이미 14%의 상승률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뭐 얼마나 더 가겠다고, 얼마나 더 먹자고, 우리 88,000원 10% 더 올라갈 자리는 있을 수 있지만 지금 당장은 힘들 수가 있다. 한 번 더 내려오고 올라가는 이와 같은 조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따가도 확인해 보겠지만 일단은 결국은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맞았죠. 자, 지금 하루 이틀 음봉 음봉이 나와주면서 일단 조정인데, 우리 내려오면은 기회다라고. 왜 기회다? 결국은 주가는 다시 누르고 올라갈 거니까 올라갑니다. 삼성전자 안 간다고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저는 올라간다. 하지만 계속 올라간다, 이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올라왔다가 누르고 올라왔다가 누르고 이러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와 같은 추세의 변동성을 그린다. 자, 우리 삼성전자 보세요. 우리 삼성전자가 여기 저점에서 이렇게 상승하면서 계속 올라갔나요? 계속 아니잖아요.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내려왔다 이와 같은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또 올라간다라는 거. 내려올 때는 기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이 재료들은 상당히 많이 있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이 엔비디아에 과연 납품을 언제 할 것인가, 이 테스트가 통과할 것인가 말 것인가. 자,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테스트.
우리 테스트 통과 도대체 언제 할 거냐, 언제, 그죠? 요거 상당히 중요하죠. 자, 집중하시고, 자, 요거 내용 하나 보면서 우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분명히 우리 테스트 통과할 거고 납품을 할 텐데, 자, 우리 지금 현재 증권가에서 삼성전자 13만 전자 우리 올라갈 거다라는 전망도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 엔비디아의 요거 con call을 주목하자라는 거 요렇게 지금 나와 있듯이, 자, 우리 언제 엔비디아의 컨퍼런스 콜이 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요거 조금 더 확대를 해볼게요. 자, 우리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언제다? 28일. 28일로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컨퍼런스 콜이 예상되어 있고, 우리 여기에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우리 HBM qual test 통과에 대한 언급이 나올 수가 있다. 언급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언제? 28일. 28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우리 달력에 표시를 꼭 해야 되겠죠. 28일 날, 28일 전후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결국은 우리 conference call HBM3 요거에 대해서 지금 현재 테스트가 통과했다라는 보도도 나오고 오보다라고 부인하기도 하고 정말 맞다 아니다라는 논란, 위와 같은 논란은 결국은 언제 종지부가 될 거다. 28일 날에 엔비디아의 컨퍼런스 콜에서 아마 여기서 언급이 되면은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누구는 됐다 하고 누구는 아니다라고 하고 결국은 밝혀질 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결국은 납품하고 결국은 납품을 통해서 실적이 상당히 올라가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가도 함께 올라갈 수가 있을 거다라는 이와 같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가가 이번에 내려오면은 우리 이 구간 기회가 된다라는 부분, 정확하게 매수 그리고 매도 이와 같은 타점들 전략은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여기 있는 상단의 번호로 5073 7491로 간단하게 숫자 8번, 숫자 8번 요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전략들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주말에 지금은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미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자, 우리 미리 알려드렸던 거 우리 코로나 재확산 되니까 준비하자라고 말씀을 계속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렸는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50%, 100% 올라갔어요. 이따가도 확인하겠지만 우리 여기에서 분명히 지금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잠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지난 영상 18일 날 일요일 날에 이렇게 전략을 드렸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조심도 여러분들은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데, 자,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요거 잠깐 볼게요. 자, 우리 최근에 나온 기사예요. 뭐다? 강심장 개미들 많아졌다. 삼성전자 더 살까? 말 같지도 않은 얘기지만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더 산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지금은 절대 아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다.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때, 나중에 제가 사도 된다라고 할 때 그때 매수를 하면 되고 지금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지금은 아니다. 자, 왜 지금은 아니다? 최근에 우리 주주님들 42만 명이 손절하고 나갔습니다. 자, 우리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결국은 아닌 게 맞았죠. 우리 주가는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조정이 나왔고 결국은 모르고 잘못 샀다가는 지금 또 손실로 우리 속상하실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 많이 떠나갔잖아요. 그죠? 우리 삼성전자는 웬만해서 매도를 안 할 텐데, 그죠? 매도하시면 안 되겠죠. 우리 언제 온다, 언제 기회가 온다, 이 기회 잡아야 되는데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 온다? 자, 우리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자, 여기 과거부터 보시면은 여기에 검은색 선이 보일 거예요. 검은색 선이 짙게 보이는데 이 검은색 선은 241 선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한 달은 20일이고 20일은 한 달의 이동평균선, 241은 바로 1년 동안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는 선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검은색 선이 1년의 평균 가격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 우리 여기 검은색 선 아래에 있을 때는 1년의 평균 가격보다 싸게 주가가 내려왔다라는 거죠. 이 구간들 항상 주가는 언제 사는 거다? 이 검은색 선 아래에 올 때 사는 게 좋다라는 거죠. 여기가 바로 언제였는가? 자, 우리 과거에 여기가 바로 언제였냐? 우리 코로나 때였어요. 코로나. 그죠? 여기가 정확하게 우리 최저점이었고 여기 4만원에서 우리 두 배나 급등을 했었다라는 과거의 사례. 또 지금 우리 최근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을 때가 또 여기 검은색 선 아래 1년 평균값보다 쌀 때 바로 할인, 바겐 세일 할 때였다라는 거죠. 세일할 때 항상 사는 거죠. 세일하면은 여러분들 사잖아요. 세일할 때, 할인 행사할 때 사는 거다라는 거. 여기에서 벌써 14%나 우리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바로 우리 그러면 주가가 조정 줄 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조정 주면은 일단은 여기 검은색 선 위를 올라탔기 때문에 이제는 저항 지지라인 올라왔기 때문에 내려오면 지지가 되어야 된다. 지지가 될 때가 타점이다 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 정확하게 지지하고 지지하면서 우리 올라왔죠. 그죠? 이렇게 지지가 될 때가 우리 기회가 된다. 우리 이번에 내려오고 지지가 되면은 이때 제가 여러분들 타이밍 매수하고 매도하고 전략 드릴 거예요. 전략들 5073에 7491 삼성이라고 또는 간단하게 숫자로 8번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일단은 지금은 아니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내려올 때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쌍바닥, 바닥, 반등 한 번 더 바닥을 다지면서 우리 저점 쌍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와야 그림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우리 이와 같은 저항 추세, 우리 여기 고점 라인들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긴 하지만 우리 여기 82,000원 전후 여기부터 지금부터 80,000원 이상은 매도 축소가 맞다라고 했죠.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였죠. 우리 시장 마찬가지로 우리 시장도 여기 정확하게 저항에 걸리면서 거의 반등 거의 다 올라왔다라고도 말씀드렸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거 우리 엔비디아의 주가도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엔비디아도 지금 현재 조정을 살짝 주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정확하게 우리 추세 이 구간을 돌파를 하는 모습 속에서 일단 오늘 지금 조정, 엔비디아가 약세를 지금 보이고 있네요. 약 2% 엔비디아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엔비디아가 이렇게 약세를 띠면은 바로 우리 아침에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겠죠. 일단은 엔비디아가 오늘은 약세 흐름을 띠고 있다라고 바라보면서 우리 이와 같은 추세 고점, 일단은 이 저항, 이 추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누르고 갈 때, 누를 때 여기가 기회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지금 당장보다는 기다려야 되니까 우리 이 기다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른 종목에서 또 수익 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요. 자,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코로나 확산 관련주 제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 언제부터? 이때부터 계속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근데 50%, 100% 우리 올라왔습니다. 삼성전자는 원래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무겁다 보니까 14%밖에 올라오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자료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코로나 관련주로 놀았습니다. 놀았어요. 한마디로 표현해서 지금 50%가 최소고 100%의 수익을 지금 코로나 관련주로 여러분들이 내고 있는데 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 지난 증거 영상, 지난번 영상 잠깐 볼게요. 자, 우리 코로나 관련주 보세요라고 휴마시스, 이 진단 키트예요. 휴마시스가 우리 자가 진단 키트 여러분들 코에 한번 넣어가지고 이거 다들 해봤잖아요. 그거예요. 그거 만드는 회사 8월 6일 날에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렸고, 거기에서 우리 코로나 관련주, 우리 영상에서도 계속 소개해드렸던 코로나 관련주, 자, 요거 보세요.
제가 여기 다 정리를 했습니다. 코로나 백신 관련주 우리 여기 자료 여러분들께 다 준비를 했고, 우리 코로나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가 많아요. 우리 진단키트, 우리 마스크, 우리 소독, 치료제. 자, 우리 이 백신들 결국은 뭐다? 다시 재개하고 생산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품귀 현상. 그러면 우리 치료제 관련주들 당연히 급등하고 할 거고, 지금은 우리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먼저 우리 움직임이 나왔죠. 결국은 우리 진단키트, 마스크, 소독, 치료제 뭡니까? 순환한다. 순환 급등이 나온다. 결국 우리 진단키트가 올라갔고, 진단키트가 조정받을 때는 또 마스크가 올라가고, 마스크 조정. 자, 분명히 제가 계속해서 우리 미리미리 준비하자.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순환 급등할 거니까 순환 급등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라고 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료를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자료 받아가신 분들 바로 어마어마한 수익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휴마시스 우리 여기 최저점 바닥에서 말씀을 드려서 지금 두 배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랩지노믹스도 여기에서 지금 2배의 급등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코로나 관련주 여러분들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진단키트, 그 다음은 마스크, 치료제 계속해서 우리 급등을 하고 있는데, 진단키트, 그죠? 우리 마스크, 여러분들 마스크 지금 의무화가 됐나요? 아직 의무화 안 됐습니다. 우리 마스크는 권고하고 있잖아요. 권유하잖아요. 쓰고 다녀라 라고. 의무화는 아니다. 마스크 의무화 되면은 또 난리 납니다. 급등해요. 우리 마스크 관련주 미리미리 다 준비했지만 아직도 안 하신 분들 아직도 기회 있어요. 아직도 올라갈 게 더 많기 때문이죠. 우리 해당 기업 자료, 투자 전략, 매도 전략까지 다 여기 자료에 있습니다. 우리 해당 자료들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받는 방법은 여기 5073 7491로 우리 삼성 코로나라고 삼성 코로나 남겨주시면 우리 코로나 자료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스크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여기 제가 정보방 여기 텔레그램에서 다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마스크가 지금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기 많은 자료를 계속해서 올려드리다 보니까, 자, 여기 보세요. 우리 마스크가 또 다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 마스크 이제 다들 또 쓰고 다니는 사례가 나온다. 우리 유행 1차 유행, 2차 유행, 3차. 우리 과거에 봤듯이 유행이 바로 끝난다? 절대 아니에요. 유행이 잠잠해지다가 또 잠잠해지다가 또 분명히 우리 계속해서 우리 지금 진료비도 어마어마하게 비싸서 병원도 안 간다 그래요. 우리 깜깜이 환자들 분명히 우리 이제는 마스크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상황들 우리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고, 마스크 관련주 꼭 편히, 그리고 우리 치료제도 부족 이와 같은 것들 다 빠르게 준비 여전히 해도 되니까 꼭 자료 아직도 안 받으신 분들 삼성 코로나라고 꼭 남겨주시고, 또 이게 코로나라는 이 용어가 또 스팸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삼성 코까지만 남겨도 보세요. 꼭 여러분들 자료 받고 우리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이 구간 밑에서 이러한 바닥에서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고, 우리 미리미리 잡아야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지금은 아니다라고, 지금은 아니다. 밑에서 잡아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내려올 때, 내려오거든 제가 이 기회에 정확하게 포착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 이 구간 오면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와 같은 전략들 다 보내드릴 거고, 자, 문자를 보내드렸고, 우리 아까도 보셨다시피 우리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코로나 휴마시스 이러한 것들, 휴마시스, 랩지노믹스 다 이렇게 코로나 관련주들도 우리 다 보내드렸는데, 이거 문자가 안 온다라는 분들도 계시네요. 문자가 이 스팸 때문에, 이 스팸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이 보이스피싱, 이 범죄들 때문에 이 스팸이 많이 걸리는데, 그래서 제가 이 스팸을 막기 위해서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도 다 아까처럼 이렇게 정보를 드린 거예요. 자, 우리 이 정보 언제부터 우리 8월 2일 금요일 날에 제가 다 이렇게 코로나 관련주 다 여기에 올려드린 거예요. 보세요. 우리 랩지노믹스 여기 다 올려드렸고, 우리 정보 다 드렸고, 우리 코로나 준비해야 된다, 우리 환자 급증하고 있다라고 항상 주말 앞두고 확진자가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 주말 앞두고 빠르게 우리 8월 3일 날, 여기 날짜도 나오잖아요. 정확하게 우리 8월 2일 금요일부터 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문자도 그대로 여기 아까 보셨다시피 8월 2일 날, 그죠? 또 5일 월요일, 검은 월요일 폭락 나올 때도 정확하게 매수 의견 이렇게 다 드렸고, 이와 같은 전략들 여기 삼성 두 글자 삼성 또는 숫자 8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가 안 오시는 분들은 꼭 여기 텔레그램 입장, 텔레그램도 똑같이 5073 7491로 삼성 텔레그램이라고 또는 간단하게 삼성 텔 요렇게 남겨주시면 우리 여기 정보 타점 텔레그램 방에도 정확하게 여러분들 입장할 수 있도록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렇게 정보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정보 꼭 받고 우리 함께 대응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우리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항상 눌러줄 때 조정, 조정 구간에 공략을 하면 되고, 또 우리 여러분들 심심하실까봐 우리 지금 기다려야 되니까 또 우리 월급 프로젝트 여러분들 단기 단타 종목도 빠르게 드리고 있어요. 우리 월급 프로젝트 단기 단타 종목을 통해서 빠른 수익, 빠른 수익, 우리 월급은 뭡니까? 매달 꼬박꼬박 돈을 버는 거잖아요. 우리 월급 프로젝트도 마찬가지로 우리 주식으로 매달 따박따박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월급 프로젝트 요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월급 프로젝트예요. 월급 프로젝트. 월급 빼고 다 오릅니다. 다들 휴가 다녀오셨나요? 휴가비도 바로 우리 월급이 거의 날아갈 정도로 저도 사용을 했는데 바로 우리 휴가비 회복, 복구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우리 월급 프로젝트 100만 원만 있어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재능 기부다라는 거. 재능 기부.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도의 이와 같은 타점들, 우리 코로나 관련주 보세요. 기가 막히게 알려주면서 이와 같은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리고 이 수익은 차곡차곡 쌓여서 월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요것만 해주시면 되고, 이것은 우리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것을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우리 상단에 있는 번호로 5073-7491 88번이라고 월급 요렇게 남겨주시면 우리 월급 프로젝트 참여가 가능하고 문자로 제가 이와 같은 전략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번호 남겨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문자로 이렇게 다 보내드리면서 우리 아까 휴마시스, 랩지노, 컨타 매트리스 이와 같은 종목들 최근에 공략을 드려서 큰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우리 이번에 8월달 보내드렸던 종목들 성과 분석을 해보면 휴마시스, 랩지노믹스 이거 수익이 100% 이상 아주 아주 대박 수익을 안겨주었고, 우리 컨타 매트리스도 하루에도 20-30% 대박을 안겨주었습니다. 자, 우리 100만원 가지고 41%면 41만원 수익이에요. 16%면 16만원 수익이고, 24%면 24만원, 40%면 40만원 수익. 우리 이렇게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우리 285%의 수익이면은 285만원의 수익 지금 월급이 모여 있는 거예요. 8월달 진행 중인 가운데 우리 7월달은 432%였고 6월달은 우리 521%. 자, 우리 이렇게 매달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100만원 가지고 521만원, 만약에 200만원일 때는 우리 1000만원 이상도, 그리고 500만원 가지고 했을 때는 2,500만원 이상도 우리 벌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금액들 500만원, 1000만원, 2,500만원 이것이 우리 월급 제2의 월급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회사 생활하면서 직장생활 월급이 있고 또 주식을 통해서 우리 월급, 주식을 통한 제2의 월급도 생긴다라는 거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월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와 같은 월급 프로젝트 88번이라고 월급이라고 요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5073에 7491로 88번 월급 요렇게 남겨주시면 되고, 자, 우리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따라 할 수 있도록 제가 전략을 다 드립니다. 자, 우리 최근에도 여러분들께 드렸던 종목들 잠깐만 하나 살펴볼게요. 우리 셀리드도 요거 저점 얼마예요? 우리 바닥 1,700원에서 17,000원, 10배, 10배나 올라갔는데 이것이 다 우리 매집주이죠. 매집주. 자, 이와 같은 매집주 한방 크게 먹을 거 다 알려드렸잖아요. 대왕고래 종목. 우리 대왕고래 종목은 내년까지 지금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종목이에요. 자, 요거 이와 같은 바닥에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대왕고래 우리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내년 6월달까지 일정, 이와 같은 일정에 따라서 우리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500%, 1000%, 10배까지도 기대가 된다라는 거. 우리 대왕고래 종목도 여기 5073 7491 삼성 히든이라고 히든, 삼성 히든 남겨주시면 우리 대왕고래 종목 자료도 여러분들께 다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이 빠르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으로도 다 함께 드렸고, 우리 월급 프로젝트는 이렇게 빠른 수익을 안겨드리는 종목 위주로 드린다라는 거죠. 우리 이것도 지난 금요일날 하루아침에도 우리 순식간에 20-30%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우리 이날 아침에 공략 드려서 바로 이와 같이 급등 25%, 30%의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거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고, 이와 같은 타점들 우리 실시간 전략으로도 다 드렸는데 요거 잠깐만 살펴볼게요. 자, 우리 지난 금요일 날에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미리 미리 다 알려드린 거예요. 우리 이거 공략할 거니까 이렇게 흘러갈 거다라고 전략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그날의 영상 16일 날의 영상을 이렇게 바로 살펴볼게요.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우리 하락을 했고 얼마죠? 시간에서 12,600원으로 끝이 났으니까 우리 내일 아침에 이 구간에 들어오면은 아마도 12,500원 이하까지도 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구간에 주가가 올 때 여기가 타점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이 타점 내일 아침에 우리 이 구간 들어오면 여기에서 제가 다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실시간 전략, 실시간 라이브로. 그리고 자, 여기 바로 이 구간에 오면은 우리 타점 실시간 라이브로 알려드립니다 라고 했죠. 정확하게 우리 이 구간 왔을 때 다 실시간 전략을 드렸어요. 자, 우리 실시간으로 우리 이렇게 내려왔을 때 전략, 실시간 전략을 드린 겁니다. 내려와 주고 있죠. 자, 우리 이거 상한가 매매 기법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상한가 기법. 자, 우리 아침에 문자도 보내드렸다시피 지금 이 가격 주춤하고 있다면 바로 이 상한가 밴드 라인, 우리 이 상한가 라인에서는 우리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미리 다 드렸죠. 자, 우리 상한가 기법, 우리 여기서 밴드 라인에 들어올 때 우리 이 가격 구간에서는 타이밍을 잡아볼 수가 있다. 자, 우리 아침에 12,500원 전후, 그죠? 12,500원, 600원 순식간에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또 내려오고 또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이 아래 꼬리 정확하게 우리 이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타점 우리 다시 한번 상한가 기법 요렇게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다시 이 구간 주춤할 때 우리 12,500원에서 12,700원 요 라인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우리 내려왔다 이 구간 실시간으로 이렇게 라이브 전략을 드린 겁니다. 이와 같은 전략들 마찬가지로 여기 5073에 749 하나로 여러분들 함께 가능하다. 삼성 라이브 전략, 삼성 라이브, 삼성 실시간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이렇게 라이브 전략 할 때 입장 가능하게 제가 주소를 보내드려요. 주소 링크를 보내드리면 입장하셔서 함께 대응하시면 되고, 제가 문자까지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때가 바로 여기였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정확하게 우리 25%, 30%의 큰 수익 바로 급등이 나왔고, 이러한 타점들 여러분들 다 함께 우리 전략을 드립니다. 바로 월급 프로젝트 단기 단타로 빠른 수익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우리 88번이라고 월급이라고 요렇게 우리 남겨주시면 되고, 우리 대왕고래 크게 먹을 종목, 또 코로나 관련 종목들 다 말씀을 드렸죠. 삼성 히든, 그리고 삼성 코로나, 간단하게 코라고 코 한 글자만 남겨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지금은 살 때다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라고, 지금은 아니고 조금 기다렸다가 제가 다시 한번 주춤 정확하게 우리 지지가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 다 전략을 드릴 거예요. 이와 같은 전략들 다 제가 연락을 드릴 테니까 여기로 5073에 7491로 삼성이라고 또는 숫자 8번 또는 우리 이렇게 프로젝트 원하시는 것들 다 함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어렵게 고생하지 마시고 손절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우리 삼성전자는 무조건 올라갈 수가 있을 거고, 우리 중요한 날 28일을 기해서 우리 주가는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왜? 발표가 어떻게 나냐, 테스트 통과냐 실패냐, 통과 실패, 테스트 관련 요러한 이슈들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 조금 지지부진함이 될 수가 있어서 우리 조금 조정 아시겠죠? 눌림을 기다렸다가 내려올 때 우리 이 기회를 잡자라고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우리 이 구간 지루하니까 다른 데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돈 벌어서 다시 오면 됩니다. 아시겠죠? 삼성 요렇게 움직일 때 다른 데에서 우리 코로나 이거 얼마? 50%, 100% 여러분들 수익을 내드렸고, 자료 안 받으셔서 또 지금 후회하지 마시고 자료 받아가세요. 삼성 코로나라고, 삼성 코로나, 삼성 히든 종목, 우리 히든 대왕고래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잖아요. 우리 대왕고래 오늘도 또 이렇게 신고가 났습니다. 우리 계속 가요. 타점 다 여러분들 함께 잡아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다시 한번 내려올 때 또 말씀을 드릴 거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